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5단 유리장식장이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피규어, 레고, 소중한 컬렉션을 위한 완벽한 공간을 마련하세요. 위스키 진열장으로도 손색없는 이 멋진 아이템을 지금 특별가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FONOW 원목 장식장으로 소중한 위스키 컬렉션을 품격있게 4% 할인된 11만 6천원에 만나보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과 원목의 따뜻함으로 공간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웜그레이 컬러와 브론즈 유리의 조화, 밀로의집 더퀸뉴 거실 유리 장식장으로 품격있는 공간을 완성하세요. 36% 할인된 특별가로 위스키를 더욱 돋보이게. 2위입니다. 미즈키 유럽풍 장식장이 놀라운 가격으로 앤틱한 매력과 우아함을 담아 거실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위스키, 와인, 피규어 등을 멋지게 진열할 수 있으며 갈색 90cm 높이로 공간 활용도도 높습니다. 지금 바로 50% 할인 혜택을 누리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다크 그레이 디자인의 우브로 LED 위스키 장식장으로 소중한 술과 피규어를 더욱 돋보이게 4단 구성으로 넉넉한 수납, 23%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19만 6천원의 품격.